방통위원장 연봉이 얼-, 얼마입니까?
저는 알지 못합니다.
어느 정도 된다고 혹시 알고 계세요?
제가 짐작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홍일 위원장, 전 위원장께는 회사 같으면 해고라고 했는데요. 솔직히 지금 후보자께서는 서류 탈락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퇴 의향이 있으신지 예 아니오로만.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예, 아니요라는 답변을 강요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라고 이재명 대표가 말씀을 한 걸로 기억합니다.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한국말 하고 있어요. 못 알아듣습니까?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오늘 인사청문회라는 이 시간을 통해서 후보자가 방송통신위원장을 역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나, 어, 그런 것을 확인하는 것이 국회의원에게 부과된 저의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후보자는 이 자리가 국민 앞에서 본인의 능력 그리고 자격을 입증해야 하는 면접과도 같음을 인지하시고 그에 합당한 답변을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저를 대한민국 국민이 명한 면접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제가 김홍일 전 위원장께 방통위에 같이 두 가지를 물었더니 대답을 못하셨어요. 어, 오늘 제가 자료를 봤을 때 이번에는 기대조차 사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 질문은 안 드립니다. 다만 방통위원장이 임명이 되시면 되, 되자마자 처리할 일이 산적합니다. 범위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해서 몇 가지 현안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방통위가 육 개월 만에 단통법에 대한 입장을 바꿨습니다. 어디에서 어떻게 바꿨는지 알고 계시는지, 그다음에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아주 짧게 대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짧, 짧게 대답을 드리면 어디에서 어떻게 결정됐는지는 저, 저도 어, 미디어를 통해서 보고 알았는데요.
네, 먼저 하시.
어, 요점은 키워드는 어, 이용자 편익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짧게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이용자 편익을 위해서 단통법을 폐지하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단통법 <laughs> 입장을 바꾼 이유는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임위원회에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유를 설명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다음 현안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 방통위가 굉장히 깊게 관여했던 분야입니다. 유에이치디 관련돼서 정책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텐데 현재 이와 관련된 정책은 제 생각에는 갈 길을 잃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에이치디 지금 현재 지상파 방송을 유에이치디로 시청하는 가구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파악을 못했는데요. 제가 어, 본사의 기획본부장으로 있을 때부터 시작이 됐는데, 네.
어, 그 잠깐만요. 됐습니다. 거기까지만 해주세요. 왜냐하면 시간이 짧, 지금 저에게도 시간이 주어져 이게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현재 유에이치디 정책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그냥 방향성 입장만 물어보고 싶습니다. 찬성입니까? 아니면 지속, 아, 저기 이제 스탑 돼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그 최근에 있었던 일은 제가 어, 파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취임하게 되면 잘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번 아무래도 안 되겠네요. 그 자꾸 다 하고 임명되고 난 다음에 공부하신다는 투로 들려서요. 이미 서면 질의에서 답변을 하신 자료를 그럼 여쭤보겠습니다. 국내 오티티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콘텐츠 제작 및 플랫폼 해외 진출 등에 대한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어, 국내 오티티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제출, 어, globally 나가고자 하는 플랫폼이 어디 어디입니까? 두 군데만 좀 얘기를 해주시죠.
어, 티빙하고요. 어, 웨이브 두 개가 있는데 현재 합병을 진행을 하는 절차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컨텐츠 제작 및 플랫폼 해외 진출을 위해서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가장 필요한 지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큰, 어, 지원건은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한 칠천오백억 원 정도의 매출이 있는데 망 사용료를, 어, 내지를 않고 있습니다.
돈 말고요.
그런데 웨이브나 국내 오티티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불평등 지원이 아니냐 해서, 어, 큰 현안 가운데 하나입니다. 잘 살펴서
망 말씀을 하셨으니까 잘 살펴서 해주시면 좋겠고, 망 무임승차 방지법 관련돼서 현재 시장 여러 가지 안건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세세한 걸 질문드리는 것은 아니고 다 방통위원장으로서 어떤 정책 결정을 내려, 내리셔야 되는 부분인데 답변들이 솔직히 말을 하면은 되고 나서 하시겠다라는, 공부해서 하시겠다라는 입장이라 요거는 그래도 조금 쉬우니까 망불, 망 무임승차 관련돼서는 시장의 사적 계약의 자율성을 우선하되 힘의 차이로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때 규제기관은 어떤 형태로 어떤 만큼 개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
지금 컨텐츠 사용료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아닙니다. 저는 답변을 시간이 없어서 조금밖에 답변할 시간을 못 드린 것은 양해를 구하고요. 음, 이걸 듣다가 드는 지금 국민들 다 보고 계시는데 방통위원장 연봉이 얼-, 얼마입니까?
저는 알지 못합니다.
어느 정도 된다고 혹시 알고 계세요?
제가 짐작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방통위원장 연봉이요.
모릅니다.
네. 꽤 됩니다. 장관급이기 때문에 알아보시면 바로 인터넷에 나오고요. 그 월급을 받을 자격이 있나 저는 굉장히 지금 낯이 뜨거운 상태인데요. 막 대학 졸업한 젊은이들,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면접 준비할 때 이거보다는 더 열심히 준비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돈 받는 대로 그만큼 일할 사람을 제대로 준비해서 뽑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정부는 이렇게 아무나 갖다가 꽂는지 어, 월급 찾아보시면 아, 내가 저 월급 받을 자격이 있나 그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어, 본인이 아니요, 저는 묻지 않았습니다.
의원님이 염려 안 하시는데
본인이 방통위원장으로서 할 줄 아는 게 방송 장악하고 노조 탄압하고 하는 것밖에 할 수 없다면은 이렇게 방통위원장으로 할 일 다, 어, 산적한데, 제가 지난번 기-, 김홍일 위원장 전 위원장께는 회사 같으면 해고라고 했는데요. 솔직히 지금 후보자께서는 서류 탈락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격도 없는 사람 앉혀놓고 이 많은 사람들 시간 쓰고 방송 트래픽 써가면서 어, 스스로도 너무 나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사퇴 의향이 있으신지 예 아니오로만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예, 아니요라는 답변을 강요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라고 이재명 대표가 말씀을 한 걸로 기억합니다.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한국말 하고 있어요. 못 알아듣습니까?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어, 이 의원님께서 어, 국민 대표이듯이 저도 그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예 아니오로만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오로만. 네, 저.
저기요. 저 이해민 의원님 수고하셨고요.